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어, 사람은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사람의 마음이요. 어, 예전에 어, 중학교 때인가요? 꽃동네 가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어, 수녀님께서, 담당하시는 수녀님께서 저와 제 친구들에게 어, 맡겨주셨던 일이 무엇이냐? 똥기저귀를 빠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똥기저귀를 그 잔뜩 쌓여있는 걸 빨으려고 딱 기저귀를 여는 순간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네, 미사 때 똥 얘기하니까 좀 그러네요. <laughs> 똥이 딱 들어있는 겁니다. 그 똥을 보는 순간 막 이제 구토가 나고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그걸 막 억지로 참아서 어떻게 이렇게 하고서 하나, 하나 두 개 빨기 시작하니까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게 되니까 그 어떻게 되느냐, 이제 더 이상 똥이 더럽, 더럽게 느껴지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시간이 많이 지나게 되니까 그냥 빨만한 어, 상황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을 그때 이렇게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저와 같은 이런 비슷한 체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처음에는 너무나 더럽다고 느껴졌던 게 내가 그걸 자꾸 그걸 이렇게 접하다 보면은 그게 그렇게 더러운지 모르고선 이렇게 살아가는 그, 그 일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그게 만약에 죄라면 어떻겠습니까? 처음에 내가 무엇인가 어떤 죄를 저질렀을 때 그 죄는요, 내 마음을 막 뒤흔들어 놓고 하느님 앞에서 아담처럼 숨고 싶은 그런 마음을 들게 만들고 나는 죄인이다 라고 자꾸 내 마음속에 외쳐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죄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반복되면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되나요? 그게 큰 죄라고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게 반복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죄라고 느껴지지 않게 되게 되죠. 이게 바로 악이 우리들을 지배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베엘제불이라는 이 마귀 우두머리의 이름이 나옵니다. 베엘제불. 이 말은요, 바알 저부부, 이 히브리 말인데요. 바알은 주님, 저부부, 이거는 파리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파리들의 주님 또는 바알 저불, 저불이라는 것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오물, 오물, 오물들의 주님, 쓰레기의 주님. 이 베엘제불의 뜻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악의 실체는 더러운 것 중에 가장 최고로 더러운 것. 네. 이게 바로 어, 이게 악의 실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러움이 주님이 되어버리는 상태. 그러니까 그, 그 더러움이 나에게 더 이상 더러움으로 다가오지 않는 상태. 그래서 그 더러움 안에서 아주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상태. 이게 바로 악의, 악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 그리고 악은 우리들 마음속에서 이러한 일들을 실질적으로 해내가고 있습니다. 자기보다 더 악한 영 일곱을 데리고 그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는다. 그리하여 사람의 끝이 처음보다 더 나빠진다. 예수님이 마지막에 들어준 비유죠. 마귀가 어떤 사람에게서 나가게 되면 어디를 가야 되나 하고서 이렇게 또 정처 없이 떠돌다가, 아유, 나 그 전에 있었던 그 사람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지 하고 딱 보니까 그 사람 마음이 완전히 그냥 새 집처럼 깨끗해진 겁니다. 그랬더니 자기보다 더 악한 영 일곱을 데리고 그 사람 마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 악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더 강한 유혹, 더 매혹적인 유혹으로 우리 영혼을 뒤흔들고 내가 더더욱 큰 죄에 빠지도록, 더더욱 죄에 익숙해지도록, 그래서 죄 자체가 죄라고 느끼지 않게 하여 내 마음이 악에게 완전히 장악되어 있는 상태로 악은 나를 그렇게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같은 죄를 또 저지르고 또 저지르고 또 저지르고 반복하게 되면 우리는 결국에는 그것이 죄라는 사실을 못 느끼면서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당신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낫게 해 주시고 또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 이 당신의 모든 활동이 무엇이냐? 바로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 다시 이야기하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와 있다라는 것, 이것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들이 죄를 용서받을 때마다, 또 여러분들이 하느님한테 치유를 받게 될 때마다, 또 여러분들이 하느님 안에서 어떠한 다른 뭐 성사적인 것들을 내가 행할 때마다 무슨 일들이 벌어지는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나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 드러내고 있는 표징으로 우리가 보는 것이 필요하죠. 하느님의 나라가 우리와 함께 있다. 이 말은 하느님의 구원이 이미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악의 유혹을 받게 될 때마다, 죄의 유혹을 받게 될 때마다 우리가 정말로 기억하고 또 믿음을 둬야 될 것은 바로 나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의 은총과 또 하느님의 구원, 바로 여기에 우리가 믿음을 두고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느님의 손가락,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의 손가락은 언제 등장할까요? 모세에게 십계명을 써주실 때, 네. 그리고 다니엘 예언서 보면은요, 벽에다가 손가락에 막 글자를 쓰죠. 근데 하느님의 손가락, 구약 성경에서 대부분 하느님의 말씀을 드러내는데 사용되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었습니다. 결국에 내가 악의 유혹에 받고 있고 또 죄의 유혹을 받고 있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어, 우리가 다시 한번 다, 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은 여러분들을 죄의 유혹으로부터, 악의 유혹으로부터 구원해 줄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는 힘도 있고, 여러분들이 다시 죄에 빠지지 않게 도와줄 수 있는 힘도 있습니다. 사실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쌍날칼보다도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찔러 혼과 영을 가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 마음의 생각과 속셈을 가려냅니다. 바오로 사도가 히브리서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내 마음속의 모든 생각과 속셈을 다 명확하게 가려냅니다. 그래서 이 마음과 이 생각이 하느님을 향하는 마음과 생각인지 아니면은 악을 향하는 마음과 생각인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끊임없이 죄의 굴레에서 계속 맴돌며 계속해서 그 더러움 속에, 영적인 그 더러움 속에 계속해서 머물면서 내 영혼이 하느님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 자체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죄의 유혹과 악의 유혹을 받을 때마다 마음속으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하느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억하면서 내가 하느님께 도움을 요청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되뇌이는 그 말씀은 하느님의 손가락이 되어 주어서 여러분들을 모든 악으로부터 또 모든 위협으로부터 지켜주고 이미 여러분 곁에 와 있는 하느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 집에 가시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계속해서 기억해야 될 하느님 말씀 한 구절을 좀 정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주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거 누가 했던 말이죠? 예수님 옆에 매달렸던 강도가 했던 말이죠. 뭐 이런 말씀이나 간단한 이 말씀 있죠. 예. 아니면 뭐 내 안에 머물러라 이런 말씀이라든지 좀 나를 지켜줄 만한 말씀, 그 말씀을 좀 한 구절 좀 정하셔가지고 오늘 하루 여러분들 지내시면서 내가 누구 미워질 때마다, 또 죄 짓고 싶어질 때마다, 또 누구 험담하고 싶어질 때마다 그 말씀을 좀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좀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베엘제불, 이 더러움을 주님으로 섬기지 않는 신앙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숙제는요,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하느님의 말씀 한 구절 정해서 반복적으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억하기, 요거를 숙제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느님과 함께 기쁘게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아멘.